어디 갔지? 아니요. 나갔다! 어디 언니야. 어디?
여기 있지롱. 여기는 기자 아저씨들이 녹음하는 데야. 오디오 녹음하는 데. 뭐 이름이
녹음하다 가셨네. 이거 뭐지? 나갈 거야. 엄마 나갈 거야. 아, 내가 한.
인, 인사해봐.
조이하이티비 안녕하세요. 조이하이티비의 조이입니다.
안녕하세요. 조이하이티비 조이입니다. 안녕하세요. 조이하이티비 조이입니다.
이거 하면 사람들이 많이
응?
사람들이 많이 열 명
김장이야? 누구세요?
안녕하십니까? 많이 보이지?
예, 선생님. 여기가 어디니?
네?
지금 일단은 딴 걸로 바꾼 상태이긴 해요. 영아, 와이비에 형이 필요하지. 아, 뭐 졸업하셨나봐요?
아까 나갈 거야. 엄마가 하얀 거 못 가가.
뭐라고요?
엄마 그거 먹었어. 먹었다가 저거 됐는데 엄마가 그거 그.
들리지?
네.
여기 지금 티비로 여기 왼쪽에 보여? 잠깐만. 여기 <laughs> 앞에 앞에 카메라 보고 앞에 카메라 보고 같이 보고 해야지.
안녕하세요. 엠비씨 뉴스 문조이 앵커입니다. 조이, 오늘 알려드릴 거는 조이하이티비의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을 누르는 것입니다. 끝. 안녕하십니까. 엠비씨 뉴스 문조이 앵커입니다. 오늘 할 일은 조이하이티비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을 누르는 것입니다. 엄마.